어제 검찰의 경기도 도청에 대한 압수수색 쇼가 있었습니다. 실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선거법 기소기한을 코앞에 두고 과연 가서 무슨 증거를 찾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는 느낌과 주장을 했습니다. 기억과 그리고 표현, 주의, 주장, 생각에 대한 증거가 경기도청에 남아 있었습니까? 세상에 느낌과 기억, 생각을 처벌하겠다는 검찰의 이러한 기도에 웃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진짜 속아 웃을 일입니다. 모든 국민이 법 앞에 평등하듯이 모든 아내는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 그리고 합격력 부풀리기 등등 수많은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의 검찰은 소환조사 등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왜 이런 말을 못합니까? 내 아내라도 혐의점이 있다면 철저히 수사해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면 굳이 특검으로 가지 않아도 될 일을 왜 이렇게 특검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자초했는지 참 한심합니다. 사랑으로 공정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